자, 이제 내놔. 수업 시간에 핸드폰은 쓸 수 없다는 거 알지? 아, 핸드폰 압수라니 너무해. 으악, 액정이 깨지지 않았길 바라요. 세상에, 액정이 완전히 나갔어요. 미안. 아무래도 새 폰을 사야 할 것 같구나. 음, 깨진 액정으로 수업 시간에 문자를 보낼 수 있겠군. 액정이 깨진 것처럼 만들고 싶다면 이 녀석을 핸드폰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진짜 같죠? 임무 완수. 뭐지? 스미스 선생님을 어떻게 넘긴 거야? 이크, 저 선수 제대로 넘어졌네. 아, 선생님 죄송해요. 치울게요. 나머지 영상은 학교가 끝난 후 봐야 할 것 같네요. 아님, 더 좋은 생각이 있지. 에이미, 지난번 연습했던 핸드폰 시청 트릭을 사용해도 될까? 다음에 수업 시간에 영상을 시청해야 할 경우 앞에 앉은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휴대전화 케이스를 친구의 셔츠 밑에 넣으면 됩니다. 이제 셔츠를 사이에 두고 케이스에 휴대전화를 끼워주세요. 잘 끼워졌는지 확인하세요. 야, 뭐해? 아휴, 진짜로. 케빈. 친구가 아직 핸드폰에 붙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핸드폰의 소리가 꺼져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바로 걸릴 거예요. 케빈, 거기서 뭐하니? 무슨 일인지 가서 봐야겠어. 빨리 증거를 숨겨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까진 무슨 일로 오셨죠? 휴, 완전 아슬아슬했어. 좋아, 에이미. 이상무. 아, 학교 너무 좋다. 아, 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좋아, 일 등 할 것 같아. 나 지금 공부하잖아. 더는 못 참아. 쉿. 아, 짜증나. 신경 끄시지. 선생님, 얘 수업 시간에 핸드폰 하는데요? 에이바, 규칙을 지켜야지. 핸드폰 치워라. 알았어요. <laughs> 쌤통이다. 참, 얘 진짜 짜증나. 음, 아니면 머리를 좀 써볼까? 빨리 확인할까? 어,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다. 먼저 내 얼굴을 출력해야 해요. <laughs> 난 진짜 똑똑해. 자, 사진이랑 핸드폰을 준비하세요. 핸드폰을 종이 뒤에 두세요. 완벽하게 들어맞죠? 이제 접착제가 필요해요. 접착제를 핸드폰 뒷면에 바르세요. 좋아요. 이제 사진을 핸드폰에 붙이세요. 아직까지 순조로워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아, 생물 시간은 너무 어려워. 어, 말도 안 돼. 또 핸드폰 하잖아. 선생님, 선생님! 얘 또 핸드폰 하는데요? 음, 그런 거야? 네, 지금 문자하고 있잖아요. 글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내 수업 좀 그만 방해할래? 저요? 제가 수업을 방해한다고요? 이건 말도 안 돼. <laughs> 성공, 나의 승리다. 아, 공부하기 싫다. 쉬면서 게임이나 좀 해볼까? 그거 줘! 공부해. 그러나 엄마는 내 노트북을 빼앗을 수 없지. 공부하기 위해 필요하니까. 엄마! 하지만 아무리 여러분이 머리를 굴린다 해도 엄마의 레이더망을 벗어날 순 없습니다. 이제 남은 건 스마트폰 뿐이네. 어떻게 숨겨야 하나? 어쩌면 연필로 멋지게 꾸밀 수 있을 거야. 핸드폰을 전화기를 아래로 두고 글루건으로 케이스에 지그재그 무늬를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접착제 위에 색연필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좋아하는 모든 색을 붙여주세요. 엄청나군요. 빨리 엄마 온다. 거꾸로 뒤집어주세요. 너 공부 잘하고 있는 거지? 하던 거 계속해. 엄마는 모르겠지만 난 친구들이랑 오늘 밤 갈 파티 얘기를 하고 있지롱. 케빈이 방에서 숙제 이외에 무언가를 하는 것 같군요. 케빈 지금 뭐하니? 으악! 아들, 숙제나 해. 재미는 끝난 것 같네요, 케빈. 공부할 시간이에요. 흠, 이제 열심히 하겠지. 하지만 엄마가 떠나면 케빈은 다시 놀 거예요. 방에서 영상을 보는 건 괜찮지만 탈출 계획을 제대로 세우는 게 좋을 거예요. 이 플라스틱 고리 중 하나를 문의 상단 모서리에서 아래쪽으로 향하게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벽 위에 이렇게 또 다른 고리를 붙여주시고요. 첫 번째 고리에 매듭을 묶은 고무줄을 연결하고 두 번째 고리에 걸어주세요. 이제 다른 쪽에 고리를 붙이고 그곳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고리에 다 연결했으면 고무줄 끝을 핸드폰 뒤에 연결해주세요. 이제 숙제를 하는 대신 영상을 보고 있는데 엄마가 깜짝 방문을 한다면 걸릴 걱정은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케빈이 진짜로 숙제를 하고 있군. 이런 날이 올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케빈이 철이 들었어. 그리고 이렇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되죠. 한 시간 동안 자동차 영상을 볼 수 있다고요.
교실 뒷자리에 앉으면 무슨 짓이든 다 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계속 몰래몰래 딴짓을 할 수도 있고 말이죠. 너희들 뭐하니? 아, 선생님 죄송해요. 화장 끝내고 있었어요. 이제 치울게요. 케빈이 한 수 위인 것 같네요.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셨어요. 큰일 날 뻔했네요. 좋아요. 하던 걸로 돌아가요. 어, 저기 그거 어떻게 한 거야, 케빈? 나도 하고 싶어. 여기 뒤에 앉아서 공부만 하는 바보가 되고 싶진 않아. 케빈처럼 은밀한 공책을 갖고 싶다고요? 메이크업 제품, 게임기, 기타 어떤 것이라도 공책 가운데에 두고 연필로 테두리를 따라 그리세요. 이제 물건을 치우고 선을 따라 칼로 도려내세요. 오, 손가락 조심하세요. 가운데를 드러낸 다음 몰래 할 거리를 챙기세요. 딱 맞네요. 이제 여러분은 들키지 않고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완전 천재예요. 그렇죠? 빨리 선생님이 반대쪽으로 가셨어요. 순식간에 아이섀도우 바르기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예뻐요. 선생님보다 저한테서 더 많이 배운 것 같은데요. 맞죠, 비키? 오! 선생님 오셔. 자연스럽게 행동해요. 선생님, 보세요. 여기 열심히 했어요. 와, 들킬 뻔했어. 불량 행동하는 거 꽤 재밌네요. 그쵸? 좋아요. 하지만 다시 공부로 돌아가야 해요. 곧 시험 기간인 거 기억하죠? 야, 어젯밤 그 파티 최고였지? 이런! 시험이다! 빨리 컨닝 쪽지를 만들어야겠어. 얘들아, 뭐해? 아, 오늘 시험인 거 까먹은 거야? 그럼 잘해봐. 이거면 될 거야. 이제 운명의 손에 달렸다. 으, 교수님이 아주 엄해 보이네요. 너무 어렵잖아. 아, 찾았다. 왜 이렇게 작게 쓴 거지? 교수님이 보셨을까? 어, 아슬아슬했네. 거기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쪽지 숨겨! 교수님 오신다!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본 적이 없었어. 나한테 줄 거 있지 않나? 으, 딱 걸렸다.
음, 네, 이것도 있어요. 죄송해요, 교수님. 전 그냥 최선을 다하는 중이에요. 토마스? 알았어요. 다 가져가세요. 너네 둘에게 정말 실망했다. 아, 상처로군. 운이 좋다면 시험을 통과할 수 있겠지만 그냥 찍어보는 게 어떨까요? 안 보고 계시겠지? 이 녀석은 잘 붙어있나? 모든 정답이 내 귀에 흘러들어오고 있다고. 베티의 목소리로 말이야. 적어도 누군가는 이 시험을 통과하겠군요.